결정사티비 김경애 대표입니다. 오늘의 제목, 핫한 여름에 여성 여러분들이 많이들 요새 하고 계시고 유행하고 있는 왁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왁싱이란 뭐냐? 우선 왁싱의 정의는요, 성기와 성기 주변에 있는 체모를 제거하는 시술을 왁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체모의 양을 어느 정도 남기고 어느 정도 제거하느냐에 따라서 보통 비키니 라인이라고도 하고 all nude 라인, 그 다음에 디자인 라인이 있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 라인은 all nude 라인보다 좀 더 어, 깜짝 놀랐어요. 무슨 디자인을 각자 취향에 따라서 한다는 건데, 자, 그러면 어, 남자분들이 도대체 왁싱을 왜 하는 거예요? 뭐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러시기 때문에 제가 왁싱을 하는 이유를 네 가지로 설명을 드린다면, 출산 전에는 무조건 병원에서 합니다. 그리고 왁싱을 굉장히 꼼꼼하게 해요. 그거는 출산 내지는 복부 쪽에 수술이 있을 때는 무조건 남자도 여자도 이 왁싱을 합니다. 세균 감염이 안 돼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니까 머리에 수술할 때 머리털 다 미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왁싱이 유행하기 전부터 수술해서 그 세균의 감염을 막기 위해서 어, 왁싱을 다 해왔던 거고요. 두 번째, 이게 가장 많은 부분인데요. 수영복을 입을 때 여성분들 중에 의외로 이 체모가 많으신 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 허벅지 라인 쪽 있죠? 꼭 비키니가 아니고 원피스를 입더라도 허벅지 쪽에 이렇게 체모를 이렇게 모아서 잘 넣어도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민망하고 무매너죠. 큰일 나죠. 그래서 여성분들이 그 수영복을 입기 위해서 어, 그 체모를 좀 정리한다. 그래서 이런 거를 비키니 라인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피부 청결과 위생 때문이라고 하는데, 뭐 어느 정도 위생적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본인들 하신 분들의 얘기로는 뽀송뽀송하고 촉감이 좋다고 하네요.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 네 번째가 이게 이제 핫한 문제인데, 성감도를 최대한 극대화하고 성만족도를 높이며 성관계 시에 상처가 적어지려고 이 왁싱을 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 때문에 남자분들이 왁싱한 여성분들에 대해서 편견과 오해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정말 남자를 잘 모르고 어, 내 여자를 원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뭐 워낙 연애들을 다 많이들 하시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선수 같은 건 싫은 거예요, 남자들이. 근데 All nude 왁싱을 하는 경우는 바로 성관계 시에 상처가 안 나거나 성만족도를 극대화한다. 이러니까 남자들이 헉 하고 질려버리는 거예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 하면, 저희 이제 결혼정보회사에는 결혼을 전제로 만남을 하러 오는 거잖아요. 특히나 맞춤 매칭을 해요. 그러니까 조건은 내가 다 맞춰줬어. 그리고 몇 명들 만나다가 결국은 이분들이 필이나 코드가 너무너무 만나서 너무너무 열렬히 사랑을 했고요. 양가 상견례도 다 잡혀 있었고, 그런데 요즘은요, 결혼하기 전에도 뭐 연애 기간에도 같이 여행도 가고 문화가 한 십 년 전서부터 굉장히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 다 양가에서 허락을 한 사이고 이러니까 여행을 갔나 봐요. 남자분들 몇 명, 여기 여자분들 몇 명. 그래서 아마 같이들 쌍쌍이 간 것 같아요. 결론은 뭐냐 하면 거기서 이제 딥한 그런 관계가 생긴 건데 남자가 완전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어, 감히 말을 못 하더라고. 없다고 없다고 이러면서 선수라고 선수라고 깨졌잖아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그 all nude 왁싱을 하셨다 하더라도요, 남자들은 그 왁싱을 받으려고 누워있으면서 누군가가 제모를 해주는 그 모습만 상상해도 깜짝들 놀라세요. 남자분들이 의외로. 따라서 all nude 왁싱을 어떤 이유에서든지 여성분들이 즐겨 하셨다 하더라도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을 하는 동안 또 그분을 만났어. 그럴 때는요, 설령 체모가 많아서 수영복 입기가 곤란하면 비키니 라인 정도의 매너 있는 왁싱은 해도 all nude 왁싱은 정말 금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애는 잘 되는데 결혼으로 안 간다 할 때 혹시라도 all nude 왁싱을 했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all nude 왁싱은 도움이 결혼할 때 별로 안 되더라. 어, 정 필요하시다면 비키니 라인 왁싱 정도로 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제언이었습니다. 이상 김경애 대표였습니다.